두 번째로 같이 배워볼 소단원은요, 자연수의 거듭제곱의 합입니다. 자, 자연수의 거듭제곱의 합이라는 것은 특별한 게 아니고 일부터 n까지를 쭉 더해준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라는 값은 우리가 등차 수열의 합공식을 이용해서 계산해보면 이분의 n, n 플러스 일로 바로 계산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자주 나오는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라는 친구는 이분의 n, n 플러스 일로 계산하기로 약속을 하고요. 두 번째, 일 제곱 플러스 이 제곱 플러스 삼 제곱 플러스 땡땡땡 n제곱은요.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제곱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을 텐데요. 이 친구도요, 결국 계산을 해봤더니 육분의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로 계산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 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책의 셈 보충 내용을 보시면 되겠고요. 마찬가지로 일의 세제곱 플러스 이의 세제곱 플러스 삼의 세제곱 플러스 땡땡땡 n의 세제곱도요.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 세제곱으로 표현되는데 이 친구도 자주 나오는 친구이기 때문에 계산했더니요. 이분의 n, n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으로 계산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보시면요. 예를 들어 시그마 k는 일부터 오까지 k라고 했으면 이 n이라는 값이 결국 오인 거죠. 이 위에 있는 값이 n인데요. 그럼 이 위에 있는 숫자가 지금 오예요. 그랬을 때 이분의 n, n 플러스 일 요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약분하면 십오가 되겠죠. 다시 한번요. 시그마 k는 일부터 오까지 k제곱이라고 했다면요. 공식이요. 육분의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 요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런 시그마 자주 나오는 친구들은 바로바로 공식으로 우리가 그 값을 계산할 수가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얘랑 얘가 약분이 될 테니까요. 오십오 이렇게 구할 수가 있는 거겠죠. 그 다음에 시그마 k는 일부터 오까지 k 세제곱을 구해보라고 하면요. 이분의 n, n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으로 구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럼 아까 구했죠. 이분의 n, n 플러스 일은 십오라고. 그럼 십오의 전체 제곱이니까요. 이백이십오 이런 식으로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에 대한 다항식이 있을 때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계산을 할 수 있냐면요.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에이케이의 세제곱 플러스 비케이 제곱 플러스 씨케이 플러스 d 이런 값이 나온다고 했을 때 지금 k에 대한 다항식으로 나와진 요 부분을요. 시그마를 다 분배시켜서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총 네 개의 항으로 떨어지게 될 텐데요. 그때 한번 해보시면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처음 항은 에이케이 세제곱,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bk 제곱, 그 다음은요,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ck, 마지막은요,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d가 되겠죠. 자, 그러면 지금 여기 문자가 k인데요. k랑 연관 있는 친구들은 시그마 안에 무조건 있어야 돼요. 자, 이런 상황에서 마지막에는 지금 k가 없고요. 그러면 k랑 연관 없는 상수인 친구들은 바깥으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친구들을 내보내주신 게 바로 a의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 세제곱, b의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 제곱, c의 시그마 k는 일부터 k가 된 거고요. 그냥 혼자 있는 상수 d는요, 결국 이 항의 개수 곱하기 d로 나간다고 했죠. 항의 개수가 현재 n개입니다. 일부터 n까지니까요. 요 숫자랑 똑같은 거죠. 따라서 dn으로 이렇게 바깥으로 나갈 수가 있겠습니다. 그 후에는요, 공식을 적용해서 계산을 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시그마 k 세제곱은요, 공식이 이분의 n, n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이었기 때문에 거기다가 앞에 있는 a를 곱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b 곱하기 시그마 k 제곱이에요. 그럼 시그마 k 제곱은 육분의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 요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다시 이제 c 곱하기 시그마 k는요, 이분의 n, n 플러스 일이란 요런 공식들로 계산할 수가 있고요. 마지막에 붙어있는 dn까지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제를 보시면요. 시그마 k는 일부터 육까지 k제곱, 이케이, 마이너스 삼이 있으면요. 전원 다 시그마를 분배시켜 주는데요. 그래서 첫 번째는요, 시그마 k는 일부터 육까지 k제곱, 두 번째는요, 시그마 k는 일부터 육까지 이케이인데요. 이가 밖으로 나와서 이의 k, 세 번째는요, 시그마 k는 일부터 육까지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런 상태에서 얘를 계산해 주시면 공식에 의해서 육분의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이 되겠고요. 그 다음은 이 곱하기 얘는요, 공식에 의해서 이분의 n, n 플러스 일이 되겠고요. 마지막 삼은요, 지금 항의 개수가 일부터 육까지니까요. 둘이 이렇게 곱해서 삼, 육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계산해 주시면 답이 나올 수가 있는 거겠죠. 개념 확인 문제에서는 오 번 문제와 육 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필수예제 삼 번입니다. 다음 수열의 합을 구하시오. 자, 여태까지 배웠던 내용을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시그마 k는 일부터 팔까지. 자, 여기 부분을 일단 전개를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k제곱 플러스 사 케이 플러스 사가 되겠죠. 그런 다음에 이 친구들은요, 시그마가 다 분배될 수가 있습니다. 현재 덧셈으로 연결되어 있으니까요. 그럼 시그마 k는 일부터 팔까지 k제곱이랑요.
자, 여러분 사 케이에서 사는 바깥으로 나갈 수가 있죠. 사를 바깥으로 내보내주고 시그마 k는 일부터 팔까지 k, 그 다음에 시그마 k는 일부터 팔까지 상수인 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이 외운 공식을 써보셔야 합니다. 공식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는요, 이분의 n, n 플러스 일로 구한다 라고 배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제곱은요, 육분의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로 구한다. 마지막이요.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 세제곱은요, 이분의 n, n 플러스 일을요, 전체 제곱해주면 된다. 이렇게 배웠던 공식입니다. 그럼 적용해보시면 지금 현재 시그마 k 제곱입니다. 두 번째 공식 사용하셔야 되는 거죠. 일부터 시작해서 n값이 팔이니까요. n자리에 팔을 대입해 주시면 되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육분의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이니까 십칠 이렇게 되는 거죠. 플러스 사 곱하기, 자, 이번에는 시그마 k는 일부터 팔까지 k를 풀어주셔야 돼요. 첫 번째 공식인 거죠. 이분의 n, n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마지막 상수는 어떻게 푼다고 했어요? 상수는 이 상수 곱하기 항의 개수죠. 일부터로 시작했으면 그냥 무난하게 둘이 곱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 곱하기 팔. 그럼 요 값만 계산해 주시면 문제 다 푼 거예요. 자, 약분할 수 있는 친구 있는지 찾아봅시다. 일단 삼, 이는 육, 삼, 삼은 구, 이랑 팔 약분하면 사. 그럼 십이 곱하기 십칠이 되고요. 두 번째는요, 이랑 사 곱하면 십육 곱하기 구가 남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삼십이가 되겠습니다. 큰 숫자들이라 계산해보면 결국은 삼백팔십이라는 값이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답에다가는요, 삼백팔십 요렇게 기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도 한번 풀어볼게요. 자, 시그마 k는 일부터 육까지고요. 여기 부분을요, 그냥 써주는 게 아니고 전개해서 써주는 게 필요합니다. 그럼 일단 우리 눈에 합차가 지금 보이죠? 합차가 보이기 때문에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해보시면 요렇게 되는데 거기 앞에 지금 k가 곱해졌어요. k를 이렇게 곱해주시는 거예요. 그럼 분배한 형태로 이 시그마 뒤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사 케이 세제곱 빼기 k 이렇게 되겠죠. 자, 시그마를 분배해서 나눠줄 거예요. 뺄셈이기 때문에 가능한데 사는 숫자니까 앞으로 빼줄게요. 사 곱하기 시그마 k는 일부터 육까지 k 세제곱 마이너스 시그마 k는 일부터 육까지 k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죠. 그럼 사 곱하기 공식에 의해서 k 세제곱입니다. 이 세 번째 공식 쓰는 거죠. 그래서 이분의 n, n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얘는요, 첫 번째 공식 사용하시는 겁니다. 이분의 n, n 플러스 일. 그러면 약분되는 친구들 찾아보시면 이렇게 약분하면 이십일이죠. 칠, 삼에 이십일. 그럼 사 곱하기 이십일의 제곱을 해주시고요. 마이너스 여기 약분하면 칠, 삼에 이십일이죠. 요렇게요. 그럼 얘는요, 이십일로 묶어주시면 사 곱하기 이십일 빼기 일이 되겠죠. 이 이십일이 두 개 있으니까 이십일 하나 묶으니까 사 하나랑 이십일 하나 남았고, 이십일 묶으니까 그냥 마이너스 일 된 거죠. 따라서 얘는 이십일 곱하기 사 곱하기 이십일이면 팔십사예요. 팔십사에서 일을 빼주니까 팔십삼이죠. 이십일 곱하기 팔십삼만 해주시면 됩니다. 답은 천칠백사십삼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답에다가는요, 천칠백사십삼이라고 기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